자, 이천십이 년도 삼월 교육청 가형 문제를 풀어봅시다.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오는 에프엑스와 같다. 나, 에프엑스는 자, 마이너스 이 이상 일 미만일 때는 이엑스 플러스 a, 일 이상 삼 이하인 경우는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삼일 때, 이때 에프 이천십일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연속함수라고 에프엑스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 갈라진 구간 일에서 좌극한 우극한 값이 첫째 같아야 되겠죠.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 일 집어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플러스 a는 일 더하기 b 더하기 삼과 같다. 식 하나가 나왔죠. 식 하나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오는 에프엑스랑 같다. 이 얘기는 이 에프엑스는 주기가 오인 주기함수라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여기 주어진 x의 범위 안에서 해결해야 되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랬으니까 x에 적당한 수를 넣어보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이를 넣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프이 마이너스 이 하면은 에프삼과 에프 마이너스 이가 같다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에프삼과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이 같다는 게 돼요. 그러면 에프삼인 거는 어떻게 구해요? 삼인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죠. 삼을 넣었을 때 구 플러스 삼비 플러스 삼은 자, 구 플러스 삼비 플러스 삼의 값은 자, 에프 마이너스 이라는 건 뭐예요? 마이너스 이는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더하기 a, 요것을 두 번째 조건식이 됩니다. 그래서 a, b를 연립하여서 풀게 되면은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 b 값은 마이너스 칠 값이 나올 거예요. 연립방정식 여러분 모두 풀 줄 아니까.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자, 해결하는 것은 뭡니까? 자, 에프 이천십일의 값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천십일의 값이라는 것은 이 함수가 아까 뭐였어요? 주기함수였어. 오가 주기가 오가 되는 함수라는 것이지. 그럼 이천십일이라는 것을 오의 배수로 오가 몇 개 들어갑니까? 오가 사백이 개 들어가면 이천십이 되지. 이천십. 거기에 나머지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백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고 오로 나누었을 때 요 나머지만 보면 되는 것이지. 나머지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에프 이천십일의 값은 에프 일 값과 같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됐어요. 그러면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 그럼 x가 일인 경우니까 x가 일인 케이스는 이거와 이거 중에 어디예요? 여기에 해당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었을 때 값을 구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b가 뭐였지? 마이너스 칠이었지. B가 아까 마이너스 칠이었으니까 여기다 b 마이너스 칠인 상태를 두고 일을 대입해요. 일 대입하면 요 값이 얼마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칠 더하기 삼이 돼서 사 빼기 칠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답이 바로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해서 구하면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문제는 그래서 연속함수와 주기함수가 접목된 그런 문제로서 이것을 주기 오가 주기가 되니까 오로 속관해서 나머지를 구해서 에프 원을 구하라 하는 문제, 요거 하나 포인트. 그 다음에 x에다가 적당한 수를 넣어서 그 좌우의 값에 식을 하나 만들어내서 연립해서 에이비를 구하고 거기에 에이비를 구한 값에서 최종적으로 에프 원의 값을 구하면은 답으로 어렵지 않게 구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반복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똑같은 문제라도 그날 이해했어도 한 하루 이틀 뒤에 또 한번 풀어보고 그렇게 그것이 반복이 된다면 어, 문제집을 한두 권 더 푸는 거에 만큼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문제로 찾아올게요.